반갑습니다. 오늘은 엘리멜렉과 그 가족의 모압 이주라는 제목입니다. 룻기 1장 1절에 사사들이 치리하던 때에 그 땅에 흉년이 드니라. 유다 베들레헴의 한 사람이 그의 아내와 두 아들들을 데리고 모압 지방에 가서 거류하였는데, 이제 사사기가 끝나고 룻기에 들어왔습니다. 이 룻기는 4장밖에 안 되는 아주 짧은 책입니다. 그런데 그 내용은 여인에 관한 내용입니다. 우리 성경에는 그 남성에 대한 얘기가 많죠. 그리고 남성을 위주로 쓰여진 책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이 룻기는 여성의 이름으로 또 여성에 관한 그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성경에는 하나님 앞에서 남자와 여자가 동일하고 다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분명하게 말해주는 중요한 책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여기 내용은 1장에서 이 사사기 시대에 이렇게 정치가 혼란스럽고 전쟁이 일상화되고 신앙도 우상숭배가 섞여서 혼란스러웠던 그 시기에 참으로 아름다운 그 고부간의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유다 땅 베들레헴에 살고 있던 한 가족이 흉년이 들어서 먹을 것이 없어서 먹을 것을 찾아서 떠난 내용이 나옵니다. 한 가족, 즉 아버지 엘리멜렉, 그 어머니 나오미, 아들 말론과 기룐, 이 네 가족이 자기 고향 땅 베들레헴을 떠나서 모압 땅으로 이주를 해갑니다. 그 흉년이 들은 그 고통, 그 고통을 이겨내기 위해서 먹을 것을 찾아서 이주했다 하는 것이죠. 그 가정의 하나의 큰 고통이자 비극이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거기 가서 사는 동안 더 고통이 심화가 되었습니다. 남편이 죽은 것이죠. 남편 엘리멜렉이 죽었습니다. 그 남은 것은 부인 나오미와 두 아들만 살아남았습니다. 그리고 그 아들들은 그 땅의 여인들하고 장가를 가게 되었어요. 그래서 모압 여자 오르바, 룻이라는 이름을 가진 두 여인에게 장가를 가서 이 나오미에게는 두 며느리가 있게 된 것이에요. 그런데 고통은 여기서 끝나지 아니하고 아들들이 다 죽어버린 거예요. 이 홀로 남은 어미에게 아들이 죽었다는 것은 얼마나 청천벽력과 같은 그런 일이겠습니까? 말론과 기룐이 다 죽고 이제 남은 것은 어머니 나오미와 며느리 둘만 남게 된 것이죠. 참으로 어떻게 보면 가장 어려운 가정사를 말해주고 있습니다. 남편을 잃고 두 아들을 잃은 나오미는 정말 소망이 없었습니다. 이제는 고향 땅으로 돌아가야 되지 않겠는가 이렇게 생각했는데 마침 들려오는 소식이 고향 땅 베들레헴에 이제는 양식이 좀 있게 되었다는 이야기가 들려왔어요. 그래서 유다 땅으로 다시 고향의 품으로 돌아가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시어머니 나오미는 두 며느리에게 권유를 했어요. 내가 이제 고향 땅으로 돌아가려고 하는데 너희들은 이제 남편 없으니 각자 자기 어머니의 집으로 가서 거기서 결혼하고 다시 새 살림을 차려서 잘 지내면 좋겠다. 룻기 1장 8절에 나오죠. 나오미가 두 며느리에게 이르되 너희는 각기 너희 어머니의 집으로 돌아가라. 너희가 죽은 자들과 나를 선대한 것 같이 여호와께서 너희를 선대하시기를 원하며 그랬습니다. 예. 시어머니로서의 그러한 며느리에 대한 연민의 사랑의 표현인 것이죠. 이제 내가 내 욕심만 차릴 것이 아니고 이 며느리들이 다 잘되고 이제 다 새로운 남편을 만나서 행복하게 살면 좋겠다. 그래서 며느리 둘이 소리 높여 웁니다. 그리고 두 며느리 중에 한 며느리 오르바는 떠나기로 결심을 하고 시어머니와 헤어졌습니다. 그런데 룻은 헤어지지 아니하고 시어머니를 따르겠다고 자꾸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자 시어머니가 다시 권면을 하죠. 룻기 15절에 보면은 1장 15절에 보면은 보라, 네 동서는 그의 백성과 그의 신들에게로 돌아가니 너도 너의 동서를 따라 돌아가라. 이렇게 얘기를 해요. 하지만 룻은 막무가내였어요. 나는 시어머니를 따르겠습니다. 룻기 1장 16절에 보면 룻의 얘기가 나와요. 어머니께서 가시는 곳에 나도 가고 어머니께서 머무시는 곳에 나도 머물겠나이다. 어머니의 백성이 나의 백성이 되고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시리니.
참으로 이 세상에서 찾기 어려운 고부관계라고 얘기해 볼 수 있겠어요. 이 고백을 보면 어머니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될 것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 이걸 보면은 시어머니는 고통 중에서도 하나님께 대한 신앙을 잘 간직하고 있었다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것을 본 며느리는 그 시어머니의 신앙을 본받아서 하나님을 따르고 하나님을 섬기겠다고 하는 그런 마음이 엿보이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서로를 생각하는 마음, 서로를 배려하는 마음, 서로를 사랑하는 마음이 극심하게 되었고, 이것이 바로 룻기를 지배하는 하나의 중심 메시지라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시어머니 나오미와 며느리 룻이 베들레헴 고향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자, 온 성읍의 마을 사람들이 수군거립니다. 저기 오는 사람이 나오미가 아니냐. 그런데 그 나오미의 이름의 그 뜻은 희락이었습니다. 희락. 그러니 나오미가 대답을 합니다. 나를 나오미 희락이라고 하지 말고 나를 마라라고 말하라. 마라라는 말은 괴로움이죠. 괴로움. 하나님께서 나를 고통 중에서 내가 흉년 들어서 멀리 떠났었는데 거기에서 또 남편 잃고 두 아들을 잃은 이 정말 고통의 괴로움의 이 인생, 나를 나오미 희락이라고 부르지 말라. 이렇게 하면서 고향 땅에 돌아오게 되었습니다. 마침 이때는 베들레헴에 추수가 있었던 그러한 때였어요. 그러니 먹을 것이 풍족하게 된 것이죠. 이렇게 고향 땅에 돌아온 나오미와 룻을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인도하시는가? 이제 2장, 3장, 4장에 걸쳐서 이제 이 룻이 또 새로운 남편을 만나서 또 자기 기업을 유지하고, 어떻게 해서 또 이 룻이 예수님의 족보에 올라가는가 하는 것도 우리가 알게 될 것입니다. 기대를 가지고 우리가 묵상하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룻기 1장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 무엇입니까? 시어머니와 며느리의 관계를 통해서 서로 사랑하고 서로 존중하고 서로를 배려하는 이 귀한 마음을 가질 때에 고통과 고난의 그러한 세월도 이겨낼 수 있고, 또 하나님께서 그것에 대한 귀한 보상을 내려주셔서 예수 그리스도의 족보의 반열에 오르게 되는 그러한 이방 여인 룻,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에게 참된 사랑의 의미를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오늘 룻기에서 주신 하나님 말씀을 잘 새겨 듣고 우리 주변에 어려움, 고통 당하고 있는 분들에 대해서 잘 배려하고 또 혹시 고통 중에 있으면 우리가 하나님께 대한 믿음 버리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믿고 그 고통을 잘 감내하면 룻과 같은 그런 영광된 결과를 우리 인생에 보여주신다는 사실을 믿고 오늘 하루도 고난을 잘 이겨내시는, 또 주변의 고난을 받은 사람들을 잘 배려하고 그들을 섬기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